자, 십육 번 볼게요. 저게 저거를 만족시킨다. 조건 무조건 일단 조건이 제일 중요해, 그지? 자, 일단 가 봐봐, 가. 얘네 값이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 K라고 해볼게요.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어? 아래로 볼록으로 생겼어. 두 값이 뭔지 모르는데 K랑 같아. 그러면 y는 K를 그냥 이렇게 그었어, 내가. 이때가 K인 점이야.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란 소리고요. 여기가 사란 소리야. 그러면 힌트 바로 나오는 거지, 여기. 여기가 뭐다? 대칭축인데 그 x가 얘랑 얘 가운데잖아, 그치? 그럼 여기 거리가 총 몇인데? 육이니까 요만큼은 삼이겠죠? 그래서 사에서 삼 빼도 되고 마이너스 이에 삼 더해도 되고 하여튼 일이다 이 말이야, 그치? 그럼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대칭축이 x가 일이다 이거 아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다 했어. 에프엑스를 뭐라고 놓으면 돼? 최고차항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고 놓으면 되고 뒤에 모르니까 q라고 놔야죠. 그치? 근데 최소값이 마삼이래. 아무 제한 범위 없이 최소값이 마삼이래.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니까 아까 최소가 나오는 거 맞고 마삼이란 소리는 이 q를 줬다는 소리잖아. 여기가 뭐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준 거랑 똑같죠. 그치? 그럼 조건으로 니네가 에프엑스를 찾는 거야. 이렇게. 더 필요하면 조건이 더 있겠죠. 근데 하여튼 마삼부터 육까지의 에프엑스의 최대값 구해라. 그럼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고 여기 가운데 축이 일인데 어디부터 어디라고요? 마삼부터 육이라고? 그럼 일이 여기 있다고 하면 여기는 네 칸이야. 여기는 다섯 칸이야. 그럼 육이 더 멀죠? 그러면 우스꽝스럽게 그려. 그림 그릴 때는 헷갈리지 말라고. 여기가 마삼이야. 여기가 육이야. 그럼 이만큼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최대 물어봤어요. 최대. 그럼 맥시멈은 F에다가 육 집어넣은 거랑 똑같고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십오에서 삼 빼니까 이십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사 번 H.